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바람과 풍랑이 일어도 두려워 말아요, 낙심치 말아요. 우리 주님 지켜주시니. 야곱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다. 우리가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세상을 보지 말아요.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 지켜주시니 예수님만 바라보세요. 이스라엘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다. 우리가 고난의 바다를 지날 때 물이 너를 침몰 못하리라. 불 가운데 지날 때 주님 함께 하시니 사르지도 못하리라. 영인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을 주신 것은 손을 높이 들어라 이랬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 인간들을 잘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지만 인간의 힘으로는 잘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생기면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야곱은 하나님과의 서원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 세상 속 세겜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세상 속 세겜에 머무는 동안에 말로 못할 괴로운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내 생각, 내 방법대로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야곱이 바닥을 치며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지난날에 잊어버린 약속을 일깨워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이제 세상을 좋아하지 말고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네 자신의 모든 생각을 버리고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거기서 단을 쌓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가서 단을 쌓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벧엘은 바로 하나님을 처음 만난 자리입니다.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 벧엘에서 서원 기도를 올린 것을 기억하게 하시며 그 약속을 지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고난의 이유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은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거기서 단을 쌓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일 절에 있듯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인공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반응하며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있듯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거기서 어, 제단을 쌓으라. 하나님께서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가 열리기 위하여 먼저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우리를 만져주시며 치유하시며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서 거주하며 하나님께서 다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다 일일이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조목조목 말씀하고 계신다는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벧엘로 올라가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서 거주하며 그리고 그 장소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벧엘은 야곱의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다가 하나님을 만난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면 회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들어보세요. 야곱은 쫓겨나는 노숙인의 신세가 되었을 때에 가장 비참한 인생의 길에서 하나님을 꿈속에서 만났던 장소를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때 처음 사랑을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야곱이 에서를 피하여 도망하던 그때에는 광야의 길이었어요. 너무나 고달프고 괴로운 인생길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도 여러분이 가장 괴롭고 슬프고 원통하고 억울하고 괴로워서 말로 못할 사연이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을 터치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벧엘에서 꿈을 꾸는 놀라운 장면의 말씀이 나옵니다. 야곱이 그토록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찾아와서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을 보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노숙인의 신세가 되어서 이렇게 광야의 길을 걷고 도망하는 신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꿈속에서 찾아오셔요. 십이 절에 보니까 야곱이 꿈속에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정말 야곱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런 놀라운 영적인 꿈을 꾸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꿈으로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어떤 꿈을 꾸었어요? 꿈에 본즉 그랬죠. 사닥다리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을 봤어요. 그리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어요. 정말 실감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또 본즉 그러죠. 또 꿈속에 나타났어요. 여러분, 꿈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영몽을 귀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응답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그 꿈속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것을 놓고 기도해서 열매를 찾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꿈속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요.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거야. 이렇게 야곱의 도망하던 신세에 그렇게 안심하는 축복의 메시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을 보니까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너를 통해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너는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가 될 거야. 반드시 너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 이런 메시지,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 축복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어나는 현실이 여러분의 인생의 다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레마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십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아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땅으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세상 속에서 어렵고 힘들 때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 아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너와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반드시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떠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육 절을 보니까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벼랑 끝에 있을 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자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과연 하나님이 여기 계신 것을 나는 몰랐다는 거예요. 너무나 고통스럽고 슬픈 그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때 야곱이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을 만나고 두려운 생각이 들어갔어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문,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의 모든 고통을 들어주는 놀라운 축복의 제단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서원을 하게 됩니다. 뭐라고 서원을 하고 있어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함께 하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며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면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이십이 절에 있듯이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 있어요. 서원을 하고 있어요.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의 전을 세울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베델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서원을 하게 되었던 장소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야곱의 생활이 평안하다 보니 그때 그 약속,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야곱이 평안한 삶을 살다 보니 하나님과의 서원한 것을 잊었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 말을 다 듣고 접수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약속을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보면 우리의 죄를 청산하고 육신적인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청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이방 신상들을 다 버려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야곱은 모든 가족들과 함께 그들이 지니고 있던 이방 신상들을 버렸어요. 우상을 타파했다는 것입니다. 가문의 저주, 조상의 저주, 우상의 저주를 돌파, 파쇄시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해요. 끊어버려야 돼요.
우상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당대에 내려가지 않도록 가문의 저주를 끊어야 돼요. 두 번째로 보니까 자신을 정결하게 하였어요. 불결한 삶을 깨끗이 청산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니까 의복을 바꾸어 입었습니다. 변화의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삶. 야곱이 변화됐잖아요. 광야를 통해서 굉장히 잔머리꾼인데 변화가 됐어요. 인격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육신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본문 삼 절을 보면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일어나서 이제 벧엘로 올라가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신 하나님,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이렇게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순종이 축복이에요. 순종. 야곱은 순종과 함께 확신 있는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벧엘로 올라가기로 믿음의 결단을 내립니다. 우리 모두 안진뱅이 신앙에서 주저하지 말고 야곱처럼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해야 돼요. 성숙해야 됩니다. 영성이 깊어져 모든 것을 초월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사명의식을 철저히 가져야 우리의 인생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을 보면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에 묻어버렸어요. 이것은 순종입니다. 옛 습관, 옛 모습들, 자신의 모든 과거를 얽매였던 것들을 다 상수리 나무에 묻어버렸어요. 이제 새 출발, 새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새로운 길을 가겠다는 믿음의 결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버리라면 버리고 떠나라면 떠나야 되는 그런 우리의 인생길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철저히 버리고 어, 야곱의 운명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철저히 버리라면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대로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본문 오 절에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길에 아무도 추적하지 못하도록 함께 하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그 사람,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이방 가운데서 그들을 높이셔서 이방 세력들이 두려워서 추격하지 못하도록 방패막으로 둘러 진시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대적하는 무리들을 쫓아버리고 추격하지 못하도록 사방으로 막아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성장, 영적 성숙과 함께 모든 것에 자유할 수 있도록 환경도 활짝 열리고 풀어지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어디로 가든지 내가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그곳에는 모든 길이 열리고 풀어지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모든 것을 초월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길에 놀라운 역사가 펼쳐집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 자신으로부터 야곱의 축복의 문이 열린 것처럼 우리에게도 축복의 통로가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가는 곳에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문을 열어주셔요. 그들의 속사정을 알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대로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면 바로 영적 성숙과 함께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영성이 깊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올라가는 믿음의 신앙 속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본문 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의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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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아멘. 하나님은 끊임없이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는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고 열려지게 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 무감각하게 잠을 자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구 절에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또다시 나타나셔서 그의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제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셨어요. 그 이름이 바꿔지게 하셨어요. 이름이 바뀌어지게 한 것은 업그레이드 됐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야곱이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지자 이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하늘의 축복자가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영적으로 성숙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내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아멘. 생육하며 번성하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아멘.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멘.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축복에는 마침내 왕성하고 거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축복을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아멘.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누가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니까 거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축복의 땅을 차지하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는지라. 그를 떠나 올라가는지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 말씀은 바로 성령의 임재 가운데 받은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성령의 임재 가운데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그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영으로 나타나셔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영으로 나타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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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내가 앞으로 너에게 이렇게 축복의 땅을 줄 거야 하고 하나님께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예배를 받으시고 올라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나타내 주시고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실제로 영안이 열린 사람은 보여요. 영안이 열린 사람은 보입니다. 어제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영안을 잠시 열어주게 했어요. 영안을 열어서 보여주게 하신 것은 변 목사님이 여기서 하늘의 기둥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 기둥은 아이보리색이었어요. 그런데 그 기둥을 딱 잡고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역사예요. 영적인 역사, 이 성경 말씀이 지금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은 보인다. 영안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바로 영성이 깊어진 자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고 계셔요. 십사 절에 보니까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의 말씀하시던 곳에 이름을 벧엘이라 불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야곱은 전제물을 드리고 그의 기름을 붓고 예배를 드렸어요. 야곱이 기름을 붓고 기둥을 세고 예배하던 자리는 오늘날 성전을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인생은 예배에서 회복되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예배의 자리는 우리 인생을 역전시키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축복은 예배를 통해서 나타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아, 오늘 누구 왔구나, 오늘 누구 안 왔네, 이렇게 보시고 계셔요. 예배를 기뻐하는 삶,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에 오셔서 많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축복은 예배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 절로 이 절에 오 절 말씀을 보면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들어 주시며 내 마음의 모든 소제를 기억하며 내 마음의 모든 소제를 기억하며 내 번제를 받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의 계신 벧엘로 올라가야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모든 환경을 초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하기 위하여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하기 위하여 철저히 순종하는 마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세상적인 육신의 옷을 벗어버리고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영적인 의복으로 갈아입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 응답받고 능력받고 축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